밭에 감나무에 열린 감도 이제는 다 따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이쪽에 단감나무는 그동안에 계속 따먹어서 이제 남은 게 몇 개 되지 않네요. 그런데 저쪽 대봉은 딸 게 꽤 많이 남았습니다. 시골에는 가을에 감나무에 이렇게 감이 노랗게 열려가는 모습이 참 풍요롭게 보이죠. 그래서 감나무를 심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참 잘 열리고 크기도 커지고 감이 이렇게 큽니다. 아주 탐스럽네요. 뭐 어떤 거 할 거 없이 전부 이렇게 큽니다. 이제 감을 한번 따보겠습니다. 정말 탐스럽네요. 크고. 자, 이제 이 나무에 있는 건 다 땄네요. 바켓으로 하나가 나왔습니다. 갖다 놓고 또 와야 되겠네요. 아이고.
나무 하나 그 대봉 많이 달린 거 땄는데 바켓으로 하나야 그게.
네.
한 나무가. <laughs>
안 될 거라 그러더니 어떻게.
워낙 크니까.
음.
네.
대봉이 얘네는 진짜 와 엄청나네.
이제 단감 있는 거 따와야 되겠어. 그거 다 따야 돼 이제 다.
아, 네.
대봉 정말 탐스럽네요. 자, 이제 단감을 따러 또 가볼까요? 아, 요 나무에서 가을에 단감 참 많이 잘 따먹었네요. 저쪽에 아주 작은 단감나무가 있는데 여기도 단감이 제법 열렸습니다. 나무는 작은데 이 나무에도 단감이 아주 쓸만합니다. 맛도 좋고. 자, 이렇게 단감도 또 수확을 했습니다. 이것은 단감. 음, 이쪽은 단감이고 이것도 단감입니다. 그리고 요건 대봉. 올가을에는 감을 아주 많이 풍성하게 수확했네요. 내년에는 더 많이 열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감 말랭이도 지금 여러 군데다가 이렇게 말리고 있습니다. 요것도 벌써 몇 번 말려서 먹었네요. 아주 맛이 좋습니다. 이상으로 감 수확 영상을 마칩니다.